소련 케이지비, 코드명 INFektion 작전. 케이지비가 만든 최악의 가짜뉴스 전염병. 인트로. 세상을 뒤흔든 단 한 줄의 조작. 천구백팔십삼 년 케이지비는 단 한 문장을 흘렸다. 에이즈는 미국이 만든 생물무기다. 이 조작된 문장은 아프리카, 아시아, 유럽으로 번지며 가짜뉴스 팬데믹을 일으켰다. 그리고 모든 시작은 모스크바의 어두운 지하회의실이었다. 공작의 시작. 혼란은 가장 쉬운 무기다. 냉전 후반 케이지비가 선택한 무기는 총도 탱크도 아닌 루머, 과학처럼 보이는 조작 정보였다. 목표는 미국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것. 그래서 그들은 연구 논문 형태의 완전 조작 문서를 만들어냈다. 선동의 재료, 그럴듯한 이야기만 필요했다. 케이지비는 발병 지역 환자를 의도적으로 엮어 말이 되는 그림을 만들었다. 증거는 필요 없었다. 대중이 혹시? 라고 의심하기만 하면 됐다. 그리고 결론은 정해져 있었다. 미국이 만들었다. 첫 투척 인도 언론을 이용하라. 케이지비는 가장 멀리 있는 작은 신문을 골랐다. 미국 군사연구소에서 에이즈가 유출됐다. 단 몇 줄짜리 기사. 하지만 이 불신은 소련, 동유럽, 아프리카 언론으로 번지며 퍼졌다. 세계적 확산. 언론을 감염시켜라. 소련 국영방송이 이 기사를 국제폭로로 재포장했다. 유럽의 극좌 언론도 따라 썼고 씨아이에이가 신종 바이러스를 만들었다는 말이 사실처럼 퍼졌다. 전문가들이 반박해도 대중은 이미 믿고 있었다. 이 가짜뉴스는 아프리카에 큰 상처를 남겼다. 서방에 대한 불신이 커졌고 한 줄의 거짓말이 수천 명의 생명을 앗아갔다. 육. 폭로 진실이 드러났지만 이미 늦었다. 냉전이 끝난 뒤 케이지비 문서가 공개되면서 INFektion 공작의 실체가 드러났다. 지금도 일부 지역에서는 에이즈는 미국이 만들었다는 말이 퍼져 있다. 가짜뉴스는 한번 퍼지면 절대 되돌릴 수 없다. 현재 우리가 보는 뉴스와 진실, 그 뒤에 많은 의도된 비밀이 있다는 걸 의심해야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이 업로드되면 제일 먼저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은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